네. 네, 반갑습니다. 수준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은 제 얼굴이 보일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 얼굴이 안 보이네요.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이에스 댄스 아카데미 후원회장 맡고 있는 주식회사 시마 대표이사 김지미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굉장히 가슴이 좀 벅찹니다. 아, 여러분 일 등에서 백 등이 아니라 일 등이 백 명이 되는 그런 자리를 제가 오늘 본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모두가 일 등입니다. <laughs> 에, 여러분들이 한 팀을 이루어서 나오셨을 때 같은 복장을 입으셨잖아요. 근데 그 같은 복장을, 어, 여러분 팀 한 분 한 분의 스타일로 연출한 거 보면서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런 여러분들이 하나의 음악에 하나의 호흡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 한 번 더 가슴 뛰는 아, 그런 벅참을 느꼈습니다. 아, 여러분, 여러분들 다 꿈이 있으시죠? 꿈이 있으신 분들 환성 한번 질러주십시오. 아, 근데 사실 좀 너무 약한 것 같아요. 한 번 더 자기 꿈의 크기만큼 환성 한번 질러주십시오. 아, 감사합니다. 이 자리는 한 사람의 꿈으로 시작되어서 예, 다른 사람의 꿈으로 번진 것 같습니다. 어, 제이에스 댄스 협회 그 김재수 원장님, 회장님 어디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. 어, 제가 알기로 김재수 그 회장님은 어, 영문학을 전공했습니다. 그리고 가스기사 자격증을 따고 사업체를 운영하시다가요, 이 케이팝 댄스에 반해서 다시 대학을 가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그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김재수 원장님의 꿈으로 시작됐고요. 그 꿈이 오늘, 어, 여러 기관에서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, 어, 그런 그 뭐, 자금? 금액? <laughs> 예, 이런 것들이 모아 모아져서 예, 구미 일 번지의 최부근 대표님의 또 꿈으로 이어져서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두 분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성공한 사람 뒤에는 예, 그것을 희생해주는 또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오늘 이 훌륭한 자리에 서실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을 믿고 후원해 주신 부모님이 계셔서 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학원에서 학원의 선생님들보다 더 훌륭하게 성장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선생님들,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부모님과 예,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여러분 모두의 꿈이 예, 여기 구미를 넘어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에 우뚝 설 것을 믿고 응원하면서 더 많이 후원하는 사람으로 제가 거듭나겠습니다. 케이팝이라고 보이시죠? 이 K가 코리아입니다. 그 코리아는 세계의 킹입니다. 이 자리에 서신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정말 좋은 말씀.